에스더가 뜯지 않은 아이폰 상자 냄새에 행복해할 때 나는 큰오빠의 까끌거리던 푸르스름한 면도한 턱과 요구르트가 놓여있던 그곳에 가득하던 커피 향이 생각났다. 시장 다녀오시던 엄마 손에 들린 부스럭 부스럭 과자 봉지 소리, 휴일 아침 늦잠을 깨우는 잘 지어진 밤 냄새, 그리고 지금 마감 17분 전에 들리는 째깍째깍 시계소리. 10살 에스더의 세상을 재미나게 만나고선 이렇게도 한 명의 어른은 부산스럽다.